이렇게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손으로 하려면 어, 고급차인데 솔직히 뽀대가 좀 안 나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버튼이 생겼습니다. 어, 요걸 누르면 순정하고 동일하게 똑같이 전동으로 자동으로 닫히게 돼 있죠. 자, 안녕하세요. 비기닝입니다. 자, 오늘은 K 팔 어, 순정 전동 트렁크 시공을 위해 저희 비기닝을 찾아주셨는데요. 기존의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되지 않고 버튼을 눌러야 열리기만, 닫는 거는 그냥 손으로 다른 차와 똑같이 맨땅입니다. 맨땅. 요게 손으로 하려면 어, 고급차인데 솔직히 뽀대가 좀 안 나죠. 뽀대가 안 나고 골프장을 가거나 마트를 가거나 뭐 캠핑 갈 때 손 무거운 짐 많이 들었을 때도 꾹 눌러야 되고, 닫을 때는 누르면 되는데 손으로 해야 되니까 불편한 게 굉장히 많죠. 전동으로 가면 골프장 가서 뭐 캐디가 딱 자연스럽게 내려줄 수 있는데 닫고 내리고 해야 되게 불편함이 있으니까 고객님이 그런 점이 많이 불편하다고 하셔서 어, 전동 순정 시공을 하러 오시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순정 전동 트렁크 시공이 다 되었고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대 순정 부품을 사용해서 똑같이 적용이 되었고요. 자동으로 네, 이렇게 작동이 잘 됩니다. 작동 잘 되고, 어, 여기 잠긴 버튼도 있거든요. 잠긴 버튼은 이 리모컨 들고 있으면 트렁크 닫힘과 동시에 문도 자동으로 잠기게 됩니다. 네, 이렇게 잠기게 되죠. 한 번 더 열어보겠습니다. 자, 닫았을 때 중간에 뭐 세이프티 기능 뭐 걸렸을 때 다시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순정하고 똑같은 기능으로 적용이 되었고요. 자, 여기 이제 저희가 시공하는 시간도 뭐 크게 오래 걸리지 않고 금액도 아주 좋습니다. 많이 비싸지도 않고 뭐 술 한잔 안 먹으면 될 정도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전화 통화로 뭐 가격이라든지 시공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얼마든지 고객님과 맞춰가지고 하면 되니까 부담 없이 연락 한번 주시고요.